코인인데 지금 테더는 매수를 때문에 원화를
예, 제 리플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 그려놨던 선들, 요거는 저항점이에요.
가지고 테더를 매수하는 거예요.
저항점. 이 저항점이라는 거는 이 구간을 버티면 올라가고 못 버티면 떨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네, 테더를 매수하시는 건데 이게 거래소에서 테더는 이게 지금 움직임 시세가요, 일반 알트코인이나 이런 코인들처럼 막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그럼 떨어졌을 때 이 구간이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게 떨어져서 여기까지 저항을 줬어요.
달러의 시세로 좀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예, 그래서 이거를 테더를
근데 보시면 이 구간 있죠? 요거. 여기에 이 구간을 뚫었을 때 또 이 구간까지 내려온 거예요.
시장가로 해서
여기.
지금 매수하실 수 있는 게
그래서 저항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걸 보시면 지금은 이 저항선이 뚫렸죠.
주문 가격이 15만 원, 네,
그럼 다음 저항점을 그리는 게 맞겠죠. 다음 저항점은 어디냐 봤을 때 한 이 라인쯤 되겠죠.
이렇게 매수하시면 되시고요. 매수가 되셨으면은 다시 알림이 오실 거고,
이 라인에서 이 라인. 첫 번째 저항점은 이 라인이겠죠.
출금 화면에 보시면 이제 원화에서 테더 구매하신 게 15만 원을 구매하신 거예요.
이 라인 그려보시면 이쪽 라인인데 여기 꼬리가 이미 닿았어요. 이쪽에. 이 꼬리가 닿았다는 거는 다시 한번 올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거의 이 부분은 거의 80%, 90%는 이 지점 라인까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테더가. 그러면 지금 이 테더를 누르시면 여기서 입금하기, 출금하기 버튼이 있잖아요.
그럼 이 지점까지 오면
예. 빗썸 거래소에서 지금 방금 계정 생성한 엘뱅크라는 해외 거래소로 이제 보낼 거잖아요.
여기까지 찍고 혹은 이 언저리까지 왔다가 다시 계단식 상승 왔다가 떨어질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빗썸에서는 출금하기가
그럼 다음 저항점은 아마 이쯤 되겠죠.
예, 출금할 때 이제 보낼 주소가 계좌번호처럼 엘뱅크의 계좌번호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다른 유튜브 보시면 계속 올라간다는 소리로 지금 과매수가 좀 많았어요.
엘뱅크는 빼놓을게요.
이런 거 차트 보시죠. 이런 거 뭐 SEC, ETF
전화 빼놓을게요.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과매열 구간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갑자기 이런 상승이 보여줄 수 있는 거죠.
빼놓으면 아직 이 심사 승인이 안 났기 때문에 심사 승인이 나야 이제 입출금이 가능해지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아, 더 올라갈 수 있겠네 라는 이제 개미 모집을 하게 됩니다. 그런 것 때문에 많이 물리신 분들 좀 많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 차이가 좀 있는 거고, 제가 좀 헷갈려서 그런데 빗썸에 지금 원화가 30만 원이 들어가져 있는데 원화가
근데 보시면 왜 안 오시냐. 보시면 지금 반감기 기간이 끝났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여기 보면 일봉이죠.
들어갔어요.
달봉으로 한번 볼게요.
네.
달봉으로 보시면 자, 2018년도에요.
어떤 거?
이게 2018년도 때부터 25년까지.
네. 아, 지금 잡아놓으셨다고?
이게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이때가 반감기, 불장.
테더는 어차피 움직임 시세가 크지 않긴 해가지고요. 일단은 낮은 가격에 사셔도 되긴 하는데, 이 시세가 보시면 달러 시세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반감기가 끝났으니까 4년 동안 여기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네, 보시면은,
거의 한 300원이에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300원까지 떨어졌다가 불장 4년에 한 번씩 오죠.
이거는 이건 취소하시고 여기 넘길 금액을 다 체크하시면 되시면은
불장 4년에 한 번씩 와요. 4년. 그게 이 기간이에요. 영어 기간. 영어 이 기간. 4년. 올라왔죠. 다시 이때. 여기까지. 거의 한 2,450원 정도까지 올라왔어요.
예약 매도 자동으로 알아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도 불장이 끝났죠. 불장은 1년이에요. 1년. 1년에 뭐 6개월에서 1년이에요. 1년. 다시 끝났죠. 다시 여기까지 내려와요.
이게 시간이 좀 소요되니까 제가 이 안에 이 거래소가 지금 영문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때도 한 400원 되겠죠? 400원. 이때가 또 4년 걸려서 반감기가 또 왔죠.
해외 거래소이다 보니까.
그게 5,000원이에요. 5,000원. 자, 종합으로 따져서 보면, 자, 봅시다. 종합으로 따져서 보면
그래서 이거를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보시면
지금 10년이에요. 거의 거의 10년이에요.
똑같이 하단 부분이 여기가 메뉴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10년 동안 5,000원을 못 뚫고 있어요.
그래서 온뱅크는 이제 홈 화면이시고요.
5,000원을.
홈 화면이고 지금 여기 사람 프로필 모양이 있는 게 쉽게 말하면 my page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리플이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는데 다른 코인들 치고 그렇게 고평가되어 있는 이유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내 페이지. 제가 이렇게 my page라고 생각하시면 비밀번호 변경이나 아니면은 다른 이제 거래 출금 비밀번호 입력하시거나 그런 것들을 활용하시는 곳이고, 이 마켓이라는 곳은 지금 현물 거래를 할 수 있는 시장이잖아요.
거래대금도 이 정도고 아직 비트코인 따라오려면 멀었죠. 멀었고 이 4년이 끝나면 또 다시 떨어집니다. 똑같이. 계속 이 같은 사이클이죠. 떨어지고 올라가주고 떨어지고 올라가주고.
마켓이. 현물 거래를 할 수 있는 메뉴 버튼이고, 여기 퓨처라고 적혀 있는 게 이게 지금 퓨처라고 해서 현물 거래를 하실 수 있는 메뉴 화면이에요.
그러면 반감기가 끝났으니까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건데 지금 구독자님들은 리플에 좀 큰 기대감이 있는 걸 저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퓨처, 리레라는 뜻인데 이게 프리퓨처라고 해서 현물 거래를 뜻하는 거고요.
자꾸 오른다 오른다 하는데 당연히 떨어져야 될 시기예요. 왜냐면
여기 에이셋 같은 경우는 지갑이죠.
ETF나 SEC 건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모티콘 모양 보시면 지갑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이렇게.
쓸데없는 심리 투자가 이루어져서
그래서요. 자, 이 지갑을 누르시면 여기에 지금 내가 자동으로 테더가 지금 얼마 정도 소요되어 있는지, 이 USDT가 지금 이게 1이라고 적혀서 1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거든요.
과매수가 됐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온 거잖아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거품가라고 해요. 거품가. 아직 호재가 확정되어 있지 않은데 미리 사둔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 금액을 확인하시는 거고, 이 지갑에서 똑같이 저희가 입금하기, deposit은 입금이거든요.
이 거품가가 당연히 빠지는 게 맞는 거예요. 빠지고 정상 가격에 찾는 거겠죠.
withdraw는 출금이고, 트랜스퍼는 교환이라고 해서 현물, 즉 이 거래소에는 현물 거래도 가능하고 선물 거래도 가능하기 때문에 현물 거래에 지금 쉽게 말하면 테더가 이쪽으로 지금 묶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역시도 반감기가 끝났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반감기가 끝났기 때문에 다시 지금 조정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현물 거래를 하기 위해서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서 현물에 있는 자산을 선물로 옮기시면 돼요.
비트코인. 자, 비트코인이죠.
어렵지 않고요.
상승 하락. 차에 투자를 할 거면 비트코인에나 하는 게 나아요.
트랜스퍼 누르시면 여기서 스팟에서 퓨처로 해서 내가 옮길 수 있는 선택하시고 컨펌 누르시면 이렇게 하단부에 컨펌 옮기시면 이렇게 자산을 계정 안에서 움직이실 수 있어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근데 트럼프가 요즘에 관세 문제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기도 했고, 그리고 반감기가 끝났기 때문에 떨어지는 것도 있어요. 반감기가 끝나면 자기 자리 찾으러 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퓨처 거래를 눌러보시면 화면이 이렇게 나와요.
여기 저항점을 제가 예전에 그려놓은 건데 지금 저항점을 터치를 했어요.
매수창이.
이건 달봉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비트코인 프리퍼 프로퓨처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내 종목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자, 일봉으로 봐도 지금 터치를 했죠. 날봉으로 봤을 때 다음 터치가 어디가 되냐?
똑같이. 그 다음 여기 보시면 막대기 모양 하나 두 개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간이 차트를 보실 수 있어요.
이쯤 되겠죠. 여기까지 내려와 줘야 돼요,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화폐 가치성을 많이 무너뜨렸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크로스라고 보이시는 크로스랑 이 숫자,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트럼프가 대선하고 나서 무슨 일이 생겼어요? 자기 업비트
이 크로스를 눌러보시면 이 크로스와 isolate라고 나와 있는데, 크로스는 이제 교차라고 해서요.
빗썸 그리고 모든 해외 거래소 보면 많이 상승했죠. 암호화폐로
교차라고 해서 내가 지금 1,000만 원을 이 계정에 넣어놨어요.
본인들 국채를 갖겠다. 비트코인 팔지 말라.
근데 크로스로 해서 내가 100만 원만 진입을 했잖아요.
엄청난 어필을 해요. 그래서 대선 때
100만 원.
짧은 기간 안에 두 달 내에 비트코인을 1억을
근데 마이너스 99%가 되면은 당연히 이 100만 원이 청산이 되잖아요.
돌파했어요. 이거 거품가예요, 거품가.
현물 거래. 네, 근데 증거금을 1,000만 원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999%가 돼야 청산이 됩니다.
아직 뭐 정해진 것도 아닌데 올라간 거죠. 그럼 그 거품가가 당연히 시간 지나면 빠지는 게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 정리라고 하는 isolate로 체크를 하시면 내가 1,000만 원이 있든 1억이 있든 내가 지금 비트코인에 100만 원만 진입을 하면 100만 원에 대한 마이너스 플러스로 계산이 돼서 운영이 됩니다.
근데 뉴스에서 마냥 시황에서 뭐 비트코인 올라간다 그런 말 듣고 사신 분들은 지금 거진 다 물려 있으실 거예요. 저희 톡방에 1200분 정도 계시는데 거의 한 20, 30% 정도는 물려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정리로 체크를 하셔야
나머지 분들은 대선 전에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1200분 정도 계시는데 다른 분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 선물로 복구 중이에요.
이게 이제 계좌에 돈이 들어오면 바뀌실 수 있는데, 여기 지금 숫자가 적혀 있는 거는 레버리지로 적혀 있죠.
지금 여기서 떨어지고 있는데 현물로 단타 알려주세요 이러면 떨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알려줍니까?
레버리지. 비율이라고 하는 거예요.
떨어지고 있는데
레버리지 개념을 좀 알고 계시죠?
여기서 뭘 올라가면 당연히
즉, 내가 레버 20을 쓰면 1% 수익이 나면 곱하기 20을 하면 20% 수익이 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레버리지라는 뜻이거든요.
올라갈 수가 없죠. 물릴 수밖에 없어요. 저희는 그렇게 책임감 없는 현물 추천 안 드립니다.
저희가 업비트나 빗썸에서 코인 거래하시면, 뭐 주식 거래 해보시면 이제 현물장에서 뭐 1% 상승, 2% 상승, 3% 상승 이렇게 상승을 하잖아요.
지금 같은 장은 뭐냐면 위, 아래 둘 다 투자가 되는 선물장이에요.
보면.
지금은.
이 기준에서 저희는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10배를 썼으면 10% 수익이 되는 거고요.
떨어지고 있는데 누가 사요? 바보예요? 그럼 당연한 겁니다.
20%를 썼으면 20% 수익이 되는 거예요. 1%만 올라요.
그래서 지금 다음 하강은 여기 2439원이 맞아요.
이해가셨을까요? 네.
그래서 다른 구독자님들은 지금 거의 한 4,500원대 팔아드렸어요. 이쪽 라인쯤에.
레버리지를 쓰는
이 점에서 팔아드렸어요. 떨어질 걸 각오하고.
비율은 이제 1%부터 현물장은 1%부터 해서 100%, 150%까지도 쓸 수 있는데요.
이때 못 빠져나온 사람 지금 뭐 20, 30% 물려 있어요. 대응 방법이 없죠. 여기 보시면
즉, 요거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자, 올라갈 때 1%가 상승을 해서 레버리지 100을 쓰면 1%만 상승해도 100% 수익이 되는 거잖아요.
지금 자, 미국 동부 표준시 4월 9일 01시 1분까지 협상할 시간을 주어줬죠, 트럼프가.
내가 100만 원 진입을 했으면 1%만 상승을 해도 100만 원 수익이 나요. 이해되셨죠? 근데 반대로 마이너스 1%만 손실이 나도 나는 마이너스 100%가 됩니다.
근데 지금 중국이 이 관세 때문에 보복 관세를 부여를 했어요, 미국한테. 그랬더니 미국이 중국에 104% 관세를 부과했죠.
그렇기 때문에 레버리지는 항상 이제 운영하실 때 기본적으로 10배 혹은 20배, 처음에 하실 때는 10배에서 20배를 잘 넘지 않게 좀 운영을 하시면서 어느 정도 익숙해질 때까지는 저의 법을 운영을 하시는 걸 당연히 그렇게 운영하셔야 되시고요.
이거 한국 시간 기준 4월 9일 지금 오후 1시에요, 오늘. 이 시간에 합의 못할 경우에 해당 국가들은 발표된 관세를 적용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이 등하락 폭이 크겠죠.
그래서
근데 아직 중국은 보복 관세를 철회하지 않았어요. 중국 쪽에 공장들이 많죠.
얘네들이랑 맞붙을 각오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마이너스로 누르실 수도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로 내비게이션바로 결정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중국에 관한 코인들도 많고 그 외 해외 관련된 코인들도 많은데 본인들이 알트코인을 사고 있다.
이 버튼 롱 숏을 동시에 같이 움직이고 싶을 때는 여기 체크를 하시면 같이 움직입니다.
그러면 어디 코인인지 잘 보셔야 돼요.
이거 체크를 안 하면 따로따로 움직입니다.
지금 많은 국가들이 중국에도 얽혀있고 미국에도 얽혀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 관세에 있어서 줄타기 라인이 좀 심할 거예요.
조작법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단타로 움직여야 돼요.
뭐 할 수 있냐고요?
단타. 단타로 움직여야 되고, 지금 4월에 발표.
동시에 두 개를 이게 위아래로 진입할 수 있냐고요? 네, 진입도 가능하세요.
항상 발표 중요하죠. 미국 발표는 보통 한국 시간 기준 저녁에 9시 반에서 11시 사이에 이루어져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쓸 필요가 없죠. 네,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근데 가능은 하시다 라고 좀 말씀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지금 뭐 코인이나 주식이나 다 거래해 보셨죠?
FOMC든 CPI든 PPI든. 그렇기 때문에 그때 장이 많이 폭이 크기 때문에 그때 많이들 매수 매도 하시죠.
네, 그러시면 이 limit라는 말이 이제 지정가라는 뜻이고 마켓이 시장가라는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항상 밤에 움직여지는 거예요. 4월에 미국 법무부 암호화폐 전담부서 해체, 이거 나왔죠.
그럼 마켓, 그 다음에 limit 넘어가도록 하고요.
연방 준비제도 이사회 금리정책, FOMC 있죠.
그 다음에 저희가 방금 전에 테더를 샀잖아요. 수량 뭐 원화로 15만원, 30만원, 1000개 이런 식으로 매수를 했는데요.
FOMC. 이거 중요한 거예요. 이건 다음 내용에서 제가 다뤄드릴 건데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cost value라고 해서 요걸로 체크해서 매수하시면 되는데, 요게 즉 내가 뭐 10테더, 100테더, 1000테더 내가 진입할 금액을 수량으로 입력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지금 구독자님들이 리플을 들고 계신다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땐 저라면 팔라고 권하고 싶어요.
여기까지 좀 이해되실까요?
지금 현물이 위험한 게 뭐냐면 움직임이 엄청 더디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를
현물은 움직임이 느리다 보니까 긴박함을 없애고 좀 미루게 만들어요.
체크해 놓으시고요. 좀 부가적으로 설명드리면 이 amount BTC라고 하는 거는 지금 코인의 수량이죠.
그래서 물리는 경향이 있어요. 의심과 두려움이 있어야 성공을 할 수 있거든요.
지금 비트코인 1코인에 원화 기준으로 한 1억 8천만 원.
그렇기에는 장기전은 이제 장타라고 하죠. 스윙 기간은 이제 작년 반감기 때 하셨어야 됐어요.
예, 그렇게 이제 기준으로 해서 비트코인 한 개를, 한 개가 1억 2천이죠.
근데 그거를 놓치신 분들은 지금 다 지금 물려 계시는데 이제 현실을 좀 깨달으셔야 돼요.
0.1개 하면 1,200만 원이 될 거고, 맞죠?
그래서 지금 실시간으로 저희는 라이브 방송도 하고 있고 텔레그램에서 오전, 오후, 야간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0.01개를 하면 120만 원이 되겠죠. 이렇게 수량으로. 네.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한 개의 가격이
어제 같은 장에도 지금 120% 수익을 봤어요.
6달러 돈에서 내리잖아요.
숏 타점으로.
이렇게 내가 리플을 10개 살 거다, 100개 살 거다, 이렇게 수량, 그 다음에 금액,
숏이라고 하면 어떤 거냐면 내려가는 거에 투자를 하는 거를 숏 타점이라고 해요. 숏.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선물은 양방향 투자가 됩니다.
보통 cost value라고 체크하시고, 여기서 숫자를 이제 뭐 100테더, 이렇게 50테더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고, 혹은 내가 지금 이 전체 시세가 1,000만 원이 들어있다라고 하면 1,000만 원 중에 비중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도 있어요.
선물은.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하락장일 때는 하락 코인을 사야겠죠. 자, 현물에 물려있는 분들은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진입을 하실 때 시장가로 진입을 할지 아니면 limit으로 진입할지 결정하시면 되시고요.
선물로 하락장에서 수익을 얻고 있는 거예요. 투자라는 거는 다 같이 돈 벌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매수할 금액을 여기서 cost value로 하셔서 금액을 입력하셔서, 선물에서는 그냥 매수가 버튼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누군가 잃는 게 있으면 누군가는 버는 사람이 있고, 누군가 버는 사람이 있으면 누군가는 잃어야 돼요. 그게 투자예요. 그게 투자.
그냥 올라가야만 수익이기 때문에 그냥 매수 버튼밖에 없는데요.
투자에 대해서 잘 모르고 코인을 좀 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코인에 대한 동향을 알아야 돼요.
지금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떨어지는 대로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는 대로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올라간다에 지금 내가 진입을 하시는 거는 롱으로 진입을 하시는 거고요.
코인에 대한 동향. 그냥 보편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반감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현재 코인 가격이 밑으로 떨어지면 수익을 낼 거다.
반감기 시작을 해요.
이건 숏으로 진입을 하시는 거예요.
시작을 하면 비트코인이 올라와줍니다.
그래서 버튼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비트, 그 외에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실까요? 그 다음에 항상 내가 진입을 할 때 내가 레버를 100을 쓰든 50을 쓰든 내가 진입하는 돈이 있잖아요.
메이저 코인 올라가 줍니다.
쉽게 말하면 여기 보면 내가 50만 원을 가지고 50, 원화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올라가주고 나서 반감기 기간이 끝나갈 즈음에 비트코인 수급량, 여기 거래대금 있죠? 이런 수급량이 떨어져 주면 이더리움으로
50만 원을 가지고 레버를 50을 쓸 수도 있잖아요. 네, 50을 쓰든 20을 쓰든 10을 쓰든 쓸 수 있는데 항상 체크하셔야 될 거는
수급이 들어와요. 수급이 들어오면 이때부터 이제 알트 불장이에요.
이 마진. 이 마진 금액은 지금 내가 현재 진입하는 증거금을 뜻하거든요. 네, 여기 50으로 입력했으면 금액을 항상 체크하셔야 되고요.
알트 불장이 오는데 이 기간이 반감기 기간
간혹 내비게이션 바로에서 내가 비중을 조절하고 너무 비중을 하셔가지고 내가 생각하지 않은 금액이 진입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진입을 하실 때는 여기 마진을 체크하셔서 내가 얼마 진입했는지 꼭 체크하시면 되시고요.
작년에 시작됐어야 됐어요. 근데 이게 안 왔죠, 유일하게. 이유가 왜냐? 자, 트럼프가 문제야. 트럼프가 비트코인이 물량이 이렇게 빠지게 해줘야 되는데 자기는 국채를 비트코인으로 갚을 거다 해서 비트코인 강대국을 만들어 놓겠다고 말씀드렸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기서 종목을 선택하시는 거고, 그다음에 이건 isolate 임의로 플러스에서 isolate 바꾸시고 영어를 진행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진입할 금액을 체크하시고 어디로 진입을 하시는지 선택하시면 내 돈이 얼마가 되시고,
트럼프가 계속 올려놨어요. 그러니 이더리움 수급 안 들어오죠.
예, 이해되셨죠?
수급이 안 들어오면 알트 불장 안 오죠. 그래서 진작에 와야 되는데 알트 불장이 못 온 거예요.
그러시고요. 그다음에 이 내비게이션 바 보시면 여기
그래서 지금 단계는 뭐냐? 비트 조정 들어갔죠. 하락장 시작하고. 그럼 여기서 그럼 이제 비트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더리움 물량이 들어오고 알트 불장이 오지 않을까요?
지금 이 우측 두 번째 버튼을 누르면 이거를 누르시면 아예 지금 차트창으로 넘어가고요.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이 화면에만 나오거든요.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맞아요. 그게 5월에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BTC 설정하시면 여기서 매수 가능한 코인 다 나오고 있고요.
6월 보고 있는데 지금 트럼프가 여러 발표, 관세
쭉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favorite, 내가 주로 매수하는 게 뭐 비트, 이더,
문제 때문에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자연스러운 건강한 조정이 이렇게 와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체크하시면 여기서 종목이 많기 때문에 내가 주로 매수하는 코인들을 이렇게 즐겨찾기 해놓으시면 이 favorite을 내가 즐겨찾기 해놓은 종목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간편하게 좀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꾸 이렇게 건강하지 않는 조정을 자꾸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 알트 불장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벌써 alt를 미리 사놓으신 분들,
여기까지 좀 이해되셨나요? 지금 보면
제가 어제도 구독자분들이랑 연락을 했거든요. alt를 미리 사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저점이라 생각하고 마이너스 벌써 60%래요.
이렇게까지 올라오고
못 살려요. 알트 불장 안 오면. 여기서 뭐 어떤 일이 생기냐? 물타기예요. 물타기. 물타기.
자, 물타기라는 거를 이런 저항점에서 하는 거예요. 이런 저항점에서. 근데 구독자님들은 그 저항점 잘 못 찾죠.
네, 이제 그것도 알려드려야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따로 교육하는 영상 올려드릴 거예요. 이거 돈 낭비예요. 돈 낭비. 저항점 없이 마이너스 5% 됐다. 뭐 100만원 더 태우고, 마이너스 10% 됐다. 또 100만원 더 태우고. 이거 의미 없는 겁니다. 돈 버리는 거예요. 돈 버리는 거. 일단은 관세는 오늘 오후 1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단타로 이루어집니다. 그 실시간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저희 텔레그램 톡방에 지금 1200분 계세요. 1200분 계시고, 여기 보시면 여기 저희 여기 1200분 계시죠?
네, 완료 누르고요.
여기
이제 한번 넘겨볼게요.
1200분 계세요. 무료 정보 톡방 운영 중이고요.
지금 손자 승인 완료되기 때문에, 자, 여기 아까 에이셋 보시면 에이셋에서 저희가 엘뱅크라는 거래소에서 입금을 받을 거기 때문에 입금 받을 거기 때문에
위에 써있는 여기 위에 써있는 제 번호로 이팀장님, 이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들어오는 경로 그리고 물려 계신 종목 제가 전화 상담을 해드리고 톡방 입장시켜 드릴 거예요.
뭐로 받을 거죠? 저희 테더로 받을 거죠. 테더 저희가 지금 거래소 자체에서 자금 이동하는 게 아니고 지금 타거래소에서 타거래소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on-chain이라고 된 위에 거를 누르시면 되시고요.
그럼 저는 내일 또 뵙겠습니다. 성투하세요.